41번 보겠습니다. 니켈 크롬 합금 중에서 니켈, 그죠? 그리고 크롬 합금 중에서 사용한다고 1000도씨까지 측정할 수 있는 합금. 자, 측정 공구입니다. 망가닌 아니고 우드 메탈도 아니고요. 베이비 메탈도 아닙니다. 자, 요거는 베어링 합금의 베어링. 자, 정답은 4번 크로멜 알루멜인데 이거 잘 안 나오는 문제이지만 자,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나오진 않아요. 이 문제는 거의 안 나와요. 자, 42번 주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죠. 주철 틀린 겁니다. 보겠습니다. 인장 강도에 비해서 압축 강도가 높습니다. 맞아요. 인장 강도가 상당히 약합니다. 주철은. 해주철은 편상 흑연이 있어서 감쇄능이 좋다. 주철 절삭 시에 절삭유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죠? 주철 절삭은 그냥 가공합니다. 액상일 때 유동성이 좋습니다. 자, 유동성이 우수해요. 주철은. 그래서 주철입니다. 충격 저항이 충격에 대한 저항입니다. 적습니다. 잘 깨집니다. 충격이 약해요. 주철은. 그래서 정답 4번입니다. 43번 보겠습니다. 철에 알루미늄, 니켈, 코발트를 첨가한 합금으로 잔류 자속 밀도가 크고 보호자력이 우수한 자성재료는, 자, 이거 경질 자성재료, 경질 자성재료. 자석을 만드는데 성능이 우수한 자석재료입니다. 나머지 3개는 연질이에요. 이거 3개는. 그리고 알리코 자설, 알리코 자석입니다. 자, 이거 정답이 되겠습니다. 44번 물과 얼음, 수증기. 자, 요 세 개입니다. 액체, 고체, 기체입니다. 기체. 자, 이 세 개가 평형을 이루는 삼중점 상태에서의 자유도 F는 얼마냐라는 문제인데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요렇게 생겨 먹었어요. 여기에 기체, 여기에 고체, 여기에 액체입니다. 자, 요 세 개가 만난 점이 있어요. 제가 그림 좀 못 갈렸지만 요 지점이 삼중점이에요. 삼중점. 이때의 자유도는 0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요거 기억해 주세요. 요런 거 한 번 나와요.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자주 아니더라도 암기하기 쉬운 문제고, 황동의 종류 중에서 순구리와 같이 연하고 코팅하기 쉬워서 동전이나 메달 등에 사용되는 합금은 뭐냐? 구리 합금이죠. 그죠? 황동은 구리. 자, CU입니다. CU 합금인데 여기에 아연을 8에서 20% 정도 넣으면 이러한 동전이나 메달 등을 만드는 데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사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요 녀석이죠. 요 녀석. 정답 1번입니다.
46번 보겠습니다. 금속 재료 표면에 강이나 주철의 작은 입자를 고속으로 분사시켜서 표면의 경도를 높이는 방법이죠. 자, 이렇게 압축 공기를 쏘면서 여기에 철구 같은 작은 알갱이를 같이 쏘게 되면 모재 표면에 녹 같은 이물질을 떨어뜨리거나 또는 표면의 경도를 증가시킵니다. 그죠? 경도 증가. 이것이 뭐예요? Blasting, pinning의 한 방법이에요. Pinning, blasting이라 합니다. 강구와 주철인 경우에는 shot peening 또는 shot blasting이라 그래요. 이게 모래인 경우에는 sand peening 또는 sand blasting이라고 그럽니다. 따라서 문제는 shot peening, 이게 정답이 되겠죠. 자, 침탄법은 표면 경화 방법인데 침탄 상자에 넣어서 모재를 코크스나 이런 것들을 모재와 함께 넣어서 경도를 높이는 방법이고, 질화법은 질소에 의한 표면 경화법입니다. 그리고 폴리싱은 표면을 가공하는 방법이죠. 맨들맨들하게. Shot peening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7번 보겠습니다. 탄소강이 200에서 300도씨, 이거 높은 온도 아니에요. 금속에서는 이게 저온입니다. 저온, 낮은 온도입니다. 탄소강의 재결정 온도는 350도씨 내외예요. 그죠? 그 재결정 온도 이하입니다. 자, 이 저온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보이죠? 그러면 청열취성이에요. 청열. 자, 청열이라 하는데 여기에서 연신율과 단면 수축률이 상온보다 저하되어서 단단하고 깨지기 쉬우며 강의 표면이 산화되는 현상은 이게 청열 취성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200에서 300도씨 높은 온도가 아니기 때문에 시원하게 생각하세요. 청, 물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고, 아래에 보시면 매짐의 종류가 나와 있죠. 그죠? 요거 좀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냉간취성은 0도씨에서, 자, 얼음이 어는 온도, 그죠? 얼음 어는 온도, 엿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엿, 우리가 먹는 엿 있죠. 엿이 냉장고에 들어있다가 낮은 온도에서 우리가 딱 깨면 잘 깨지죠. 근데 고온으로 가면 물로 터집니다. 자, 상온 취성은 한 100도씨 내외, 100도씨 내외. 상온에서 연신율, 충격치, 피로 등에 의해서 깨지는 현상, 인에 의한 것입니다. 청열취성 200에서 300도씨에서, 자, 요거 A0 변제점 이상이죠. 적열취성 900도씨 이상 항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고온취성은 상당히 고온에서 구리 함유량, 자, 구리와 관계된 문제고요. 자, 뜨임취성은 담금질할 때 발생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강의 황, 납 등의 이거 황과 납입니다.
특수 원소를 첨가해서 절삭할 때 칩을 잘게 하고 피삭성을 좋게 만든 강. 이거 캐삭강에 대한 얘기입니다. 캐삭강. 캐삭강은 황과 납을 넣어서, 자, 캐삭이란 말은 잘 잘린다는 얘기예요. 캐삭. 캐삭. 명쾌하게, 그죠? 명쾌하게 삭 잘린다는 얘기예요. 가공한다. 자, 캐삭강에 대한 얘기인데, 이러한 강은 무엇인가 해서 불변강, 이거 측정용이죠. 측정용. 캐삭강 맞는 얘기고요. 그죠? 정답입니다. 정답 캐삭강이. 그리고 베어링강, 이건 베어링에 쓰는 강, 이건 스프링강, 스프링에 쓰는 강입니다. 49번입니다. 주위의 온도 변화에 따라서 선팽창 계수나 탄성률 등의 특정한 성질이 변하지 않는 불변강이, 그죠? 불변강이 아닌 것은 되겠죠. 인바 불변강이에요. 자, 이러한 불변강은 측정용에 많이 씁니다. 측정용. 치수 변하면 안 되니까. 엘린바 마찬가지고 코일린바 마찬가지예요. 측정용의 불변강입니다. 스텔라이트, 이거는 가공용 특수 공구강이에요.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0번 알루미늄의 비중과 용융점은 약 얼마인가? 자, 문제 쭉 보십니다. 자, 알루미늄 비중과 용융점 암기가 돼야 되겠죠. 이거는 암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알루미늄 가볍죠? 자, 4.5 이하, 4.5를 기준으로 이하는 경금속이에요. 그리고 이상은 중금속입니다. 4.5 아니죠. 이거 아닙니다. 알루미늄 경금속이죠. 경금속. 그래서 2.7이고 녹는점은 660도씨입니다. 정답 1번입니다. 51번. 자, 기계제도 문제입니다. 기계제도에서 물체에 보이지 않는 부분의 형상을 나타내는 선은, 자, 물체에 보이지 않는다, 숨어있다, 숨은 선이죠. 자, 은선이라고 해요. 숨을 은자를 써서. 그래서 문제 정답은 4번입니다. 나머지 것들 아래에 해설 봐주세요. 52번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처럼 입체도를 줬어요. 이렇게 입체도를 주고 화살표 방향을 정면도로 했을 때 실제와 동일한 형상으로 표시되는 면을 모두 고른 것은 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자, 정면도로 봤어요. 이쪽을 정면도로 보면 나타나는 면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이쪽으로 보게 되면 3번과 4번이 나타나요. 6번과 5번 면은 보이지 않죠. 그렇게 되면 정면도 보시면 요렇게 나타납니다. 요게 3번, 요게 4번인데 캐드 넘어가서 모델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모델링이요. 앞에서 52번에서 보셨던 그 모델링입니다. 입체도형이죠. 이쪽을 정면도로 하게 되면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타나는지. 자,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죠? 어떤 선이, 어떤 면이 나타납니까? 문제 함께 보시면요. 이거 3번 면, 이거 4번 면이죠. 자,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3번과 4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러면 밑에 지문에서요. 3번과 4번, 1번 바로 나왔죠. 1번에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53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한쪽 단면도를 올바르게 도시한 것은 되어 있죠. 자, 단면도에는 온단면도, 자, 전단면도로 갑니다. 온단면도가 있고 반단면도 또는 한쪽 단면입니다. 한쪽 단면도가 있어요. 자, 요러한 원통이 있죠. 온단면도는 완전 반을 잘라서 나타내는 거고요. 반단면도는 요만큼 90도만큼만, 그죠? 그린 겁니다. 나타낸 거죠. 모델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이 앞에서 보셨던 모델링 그림이에요. 모델링 그림인데 요거를 반만 요렇게 잘라 볼게요. 요게 반이에요. 반. 반 자른 거고, 이렇게 자르게 되면 전체입니다. 전체. 반단면도 한쪽 단면도라 그러죠. 그리고 전체 전단면도 또는 온단면도라고 합니다. 나타내면요. 자, 상자를 그려서 요렇게 이쪽에 나타내겠습니다. 자, 새까만 상자인데 요 녀석을 바꿔볼게요. 자, 보기 좋게 노란색으로 바꿔서, 자, 노란색으로 바꿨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요 녀석을 빼버리면 요렇게 생겨요. 자, 그래서 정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자, 요렇게 나타나죠. 그림이 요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문제에서처럼 어떤 거와 동일합니까? 이 그림에서 보시면 2번과 동일합니다. 요게 되겠죠. 2번. 그리고 54번 함께 보겠습니다. 54번 보시면 다음 재료 기호 중에서 용접 구조용 압연 강재에 속하는 것은, 자, 용접 구조용 압연 강재라 그랬어요. 그러면 용접 구조용 기호가 뭡니까? SM이에요. SM. 문제 보시면 SM400 있죠. 요게 최저 인장 강도입니다. 최저 인장 강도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에는 강종이고요. 뒤에는 인장 강도, 최저 인장 강도입니다. 자, SM400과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SM45C가 있어요. 요 녀석은 탄소 함유량이죠. 탄소 함유량을 백분율을 나타낸 겁니다.
이것을 이 녀석은 기계 구조용이에요. 기계 구조용 강재죠. 강재. 기계 구조용 강재가 되겠고요. 아래에 55번 함께 보겠습니다. 55번 보시면 다음 그림에서 도면에서 X의 거리, 자, 요 X죠. 자, 요 거리의 힌트는 어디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런데 이 20개, 자, 32, 요게 피치예요. 피치. 30, 요건 피치고 구멍 간의 간격이에요. 구멍 간의 간격. 이 구멍은 다 표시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30mm, 또 30mm 떨어져서 또 있고, 30mm 떨어져서 또 있고, 똑같은 형상이 반복되기 때문에 중심선만 이렇게 나타냈죠. 이러한 직경이 5mm인 드릴로 가공하는 홀이 20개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32란 피치가, 그래서 요 부분의 개수, 자, 요 간격의 개수는 20 빼기 1이 돼요. 따라서 19가 되죠. 아래에 설명이 좀 잘못됐습니다. 요거 20 빼기 1이에요. 따라서 계산하시면 몇 밀리가 나오냐면 X는 30mm, 30 곱하기 19를 하게 되면요, 570mm가 나오죠. 그죠? 570mm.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56번 다음 중에서 참고 치수를 나타내는 것. 자, 참고 치수는 갈로로 표시합니다. 갈로. 바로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안에는 치수예요. 그리고 밖에 갈로를 치죠. 2번 경우에는 정사각형을 표현한 겁니다. 정사각형 치수를 표현한 거고요. 3번은 이론적으로 정확한 치수. 이론적으로 정확한 치수. 치수에다가 네모를 바깥쪽 치죠. 그리고 요거는 그냥 길이 치수입니다. 그냥. 57번 주투상도를 나타내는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죠. 주투상도 정면도입니다. 정면도. 정면도가 있고요. 그 측면의 우측면도 정도, 그죠? 우측면도 또는 평면의 평면도로 뭘 합니까? 정면도를 보완 설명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은 정면도에서 읽고 난 다음에 평면이나 측면도로 넘어가죠. 주투상도는 조립도 등 주로 기능을 나타내는 도면에서는 대상물을 사용하는 상태로 나타내는 거 맞아요. 주투상도를 보충하는 다른 투상도는 되도록 적게 표시하는 거 맞고요. 주투상도를 선정을 해서 가능한 다른 도면들이 적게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을 경우 대상물의 세로 길이를 놓은 상태로 표시한다. 아닙니다. 가로입니다. 가로. 가로로 눕혀서 표현해야 안정되게 보입니다. 세로로 하게 되면 서 있죠. 이렇게 서 있어요. 자빠질 것 같아요. 그냥.
4번 부품도 등의 가공하기 위한 도면에서는 가공에 있어서 도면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공정에서 대상물을 놓은 상태로 표시한다. 자, 4번 같은 경우에는 가공도면입니다. 가공도면에서는 가공 상태에서, 그죠? 가공 공정에서 많이 쓰는 방향대로 놓습니다. 또는 주된 가공 공정의 형상으로 많이 놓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이죠. 그죠? 자, 그리고 58번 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나타난 용접 기호의 의미는, 자, 요 부분 요거 KS가 좀 바뀌었어요. 화살표 있고 요렇게 있고 은선이 요렇게 나옵니다. 기선 있고, 그죠? 지지선, 은선이 나오는데 요게 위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이 은선이 나타내는 것은 반대면을 표시합니다. 자, 요거 요렇게 바뀌었다. 옛날하고 좀 다릅니다. 자, 요거 보시면 뭡니까? 아래 위로 다 있죠? 아래 위로 있기 때문에 지시면이에요. 지시면. 이렇게 실선이 가는 쪽이 지시면이에요. 그리고 은선이 가는 쪽이 반대면이죠. 반대면. 옛날에는 아래쪽이 반대면이에요. 자, 그래서 양쪽이 돼요. 양쪽. 자, 나머지는 양쪽이 말 없죠. 양쪽이고 어떻게 됩니까? 이 모양이 나타내게 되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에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표시해서 여기에 용접 기호를 이렇게 붙였죠. 지시한 이 부분에 그리고 반대 부분에 필릿 용접을 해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58번 2번이고요. 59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배관 도면에서 도시기호 S는 어떤 유체를 나타내는가? S. 자, 공기는 에어의 약자입니다. A입니다. 가스는 가스의 약자 G를 씁니다. 유류는 오일의 약자 O를 쓰고요. 증기는 스팀의 약자 S를 씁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유체기호 있죠? 요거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암기. 크게 복잡한 거 아니니까 외워두시고요. 자, 60번 보겠습니다. 그림의 입체도에서 화살표 방향을 정면으로 해서 제3가법으로 그린 정투상도는 어떤 거냐 해서 정면도, 우측면도, 그리고 평면도 나와 있죠. 어떤 녀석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에서 정면도 봤어요. 그죠? 정면도. 모델링을 보면 이 그림이에요. 자, 이 입체 도형이, 이 모델링이 입체 도형을 나타냈습니다. 이쪽 방향에서 본 것이 정면도였죠. 자, 그러면 정면도와 평면도, 위에서 평면도, 그리고 이게 정면도니까 우측면도는 이쪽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도를 보면, 자, 요거 보시면, 자, 요렇게 나타났죠. 자, 요게 정상적인 모양입니다. 정사각형에, 그죠? 이렇게 정사각형에 이쪽 왼쪽 아래에 실선이 있고 오른쪽에 은선이 이렇게 사각형이 나타납니다. 자, 이 정면도의 상태에서 평면도를 보겠습니다. 평면도 보시면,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 부분이 은선이에요. 그죠? 자, 은선. 그리고 이 부분 위에 보이는 실선이 나옵니다. 실선 나오고 은선 나오죠. 그러면 어떤 녀석인지 보겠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 어떤 녀석입니까? 이 녀석입니까? 이 녀석입니까? 이 녀석 아니에요. 이 녀석이죠. 여기 은선, 여기 실선이죠. 따라서 정답은 1번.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